자, 요거를 S로 클럽 변경해서 S로 바꿀 거예요. S로 바꾸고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삼십 미터는 약간 오픈 스탠스라고 약간 왼발 놓고 채를 요렇게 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들고 이쪽 클럽을 돌리지 않아요. 클럽을 요렇게 해줍니다. 어. 그래서 삼십 미터만 가면 되는데 그린 공략으로 할게요. 그린 공략 누르고 거리 설정 삼십 미터 누르고 삼십 미터 투 하면은 이렇게 가죠. 이렇게 떠서 가야 돼요. 음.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 올려보고 전혀 어깨는 괜찮을 거예요. 좀 더 가까이 서요. 거리 나는 게 아니라 요렇게 놓으면 안 돼요. 요렇게 놔야겠죠?
네.
네, 백스윙 올려주고 그렇죠. 이렇게 조금 힘 좀 다 빼, 다 빼. 어깨 이렇게 열어주고 오케이. 툭 헤드 무게 떨궈주고 채는 여기까지만. 어, 어깨 좀 펴고 오케이. 자, 허리가 한번 어떻게 놓냐면은 허리를 치는 거야. 삽질처럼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허리가 퉁 들어가는 거야. 한번 이렇게. 그렇지. 체중을. 자, 아까 얘기한 데만 들어요. 힘 빼고 어깨. 손만 살짝 잡아. 이렇게. 오케이. 올리고 둘, 셋, 툭. 다리 그렇게 떼면 안 돼. 조금만. 다시. 빈스윙 한 번만 할게요. 다리 안 떼고 둘. 아니, 아니. 여기서 다리 떼지 말랬잖아. 빈스윙 하라고. 빈스윙. 공 치워. 공 치워. 어, 올려. 요만큼 정확하게 여기를 들어줘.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자, 딱 좀, 여기 딱 스톱해. 그리고 하고 마무리가 다 있어야 돼. 어? 허리 좀 더 돌려주고. 오케이. 자, 봐봐요. 원, 투. 딱 잡아. 피니시 딱 잡아주고, 백스윙 잡아주고. 아니, 백스윙 돌 때 배꼽이 더 이렇게 도와줘야 돼. 이렇게. 이쪽도 도와주고, 이쪽도 많이 돌려줘야 돼요. 어. 팔 접어. 왼팔 접어. 그렇지. 왼팔 접어요. 오케이. 내 팔 보여줄게요. 왼팔. 내 팔 봐봐요. 올려서 이렇게. 어? 음. 오케이. 잘했어요. 둘, 셋. 아니, 채 많이 가지 말랬잖아. 여기서 딱 끝내. 삼십 미터. 어, 어깨 아플 동안 이렇게 해서 끝낼 거예요. 오케이. 잘했어. 자, 출발. 절제, 절제. 올리고, 배꼽 많이 도와주고. 셋.
아, 채 돌리면 어떡해. 채 봐봐. 아니, 돌, 그, 내리지 말라고. 거기 서 있어. 그래야지 뭐가 개선이 돼. 오케이. 자, 아니, 가만히 있어, 여기 좀. 여기가 다 이제, 오, 자기 집이야, 집. 여기 올려. 스톱. 스톱. 어, 어깨 내리고. 다리 조금만 더, 허리 많이 도와줘. 요렇게 하란 말이야, 요렇게. 팔 내리고. 어, 이렇게 안, 안 밀어줘, 허리를. <laughs> 뭐야, 야구랑 똑같지? 허리가 밀어주나 봐. 그 퉁. 오케이. 하나, 둘. 헤드 왜 돌리고 있어요? 헤드 똑바로 하세요. 아니, 아니, 내려봐. 이거 도, 왜 돌리고 있어? 그렇지. 돌리면 왼쪽까지 공이. 둘, 퉁, 나. 그렇지. 잘했어. 어. 아주 잘했어요. 속도만 좀, 좀 나옵니다. 어, 어, 오케이. 아주 잘했어요. 속도. 자, 왼발 빼고, 어, 오른발 올려주세요. 어, 어, 조금, 아니, 오른발 이렇게 올리는 거야. 오, 오케이, 오케이. 둘, 둘, 셋. 잘했어요. 이 공이, 공을 한 개만 있어야 돼요. 이런 거 치워야 돼요. 어, 두 개만 있어야 돼. 하나, 하나, 두 개. 잘했어. 손이랑 배꼽으로 가속을 하세요. 때려주란 얘기예요. 왜 빠꾸 하지 말랬잖아. 아, 왜 그래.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왔다 갔다 하지도 말고, 봐봐. 한번 올리고 샷이랑 똑같아. 치고 멈춰요.
네.
음. 배꼽 따라 돌고, 하나, 둘, 셋. 잘했어. 잘했어요. 그거 잡히니까 뭐가 되잖아요. 잡으니까 너무 좋다. 오케이. 하나, 둘, 잠깐만. 히팅할 때 더 타이트한 히팅을 해줄 겁니다. 어. 하나, 둘. 오케이. 여기서 레슨 한번 받을게요. 음. 자, 뒤로 가주세요. 이게 삽이 삽질할 때 이렇게 들어가죠, 살짝. 너무 손으로 하면 안 돼요. 음, 그래서 지금 우리 현수 씨가 너무 손으로 했어. 그러니까 안 가는데 얘가 들어가야 돼요. 그럼 발을 이제부터는 아주 약간 떼줘도 되고요. 올라가서 땅 쳐주고. 그렇죠. 이게 완, 이게 배꼽이랑 같이 채가 같이 돌아 나가는 거다. 어, 너무 손으로 하면 안 돼요. 오케이. 어, 이거 어려워요. 잘하고 있는 거야, 지금. 자, 다시. 터닝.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 잘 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마무리만 한번 딱 쳐줘요. 피니시 잠깐만 한번 딱 쳐줘요. 스톱! 아, 잘했다. 공 놓고 칠게요. 너무 잘했어요.
둘, 셋. 아, 공을 너무 안 봤다. 어. 발도 너무 빠르고, 봐봐요. 발을 떼기만 했어. 떼면서 이거 땅 쳐줘야 돼. 저기. 어. 땅. 우리 매니저님 애칭은 뭐라 할까? 오케이. 좋았다. 그 대신 땅 쳐줘. 삼십을 빵 쳐주는 거야. 어. 부드럽게 들었다. 어, 헤드가, 오, 바디로 좋아. 완전 바디로 들어간다. 완전히 바디 턴으로. 하나, 둘, 바디 들어가. 아, 발만 들어갔습니다. 너무 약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체중을 넣으면서, 어. 체중을 넣으면서 확 들어가네. 아, 다리가 그럼, 그러면 다리를 그렇게 떼시면 안 돼요. 거의 안 뗍니다. 어. 자, 배꼽부터 들어가고, 둘, 셋, 바디 턴. 아, 에너지를 너무 주지 말라니까. 배꼽이랑, 어, 배꼽이 돌고, 배꼽이 돌고 오른손으로 때리는 건데 지금 다리가 나서잖아. 어, 다리는 아무것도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왼발 눌렀다가, 왼발 누르고 오른손으로, 오른손이랑 배꼽으로 가격해. 같이 돌면서. 둘, 가격! 공을 왜 이렇게 빨리 봐? 치고 봐야지, 머리가. 다시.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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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세요. 아니, 뒤에 잡아들어. 치고 볼 거예요. 어, 헤드 엄청 빨라. 와, 골린이들한테 엄청난 영상이다. <laughs> 하나, 둘, 바디 턴. 눌러. 오케이. 조금만 있다가, 조금만 있다가. 때리고, 때리고, 탁 때려주고. 어. 다리 아주 조금 때라 그랬죠. 누가 그렇게 많이 때려 그랬어. 다리 봐봐. 요만큼 때려, 요만큼. 자, 어? 그래, 그래. 조금 떼야지. 왜 이렇게 많이 떼요? <laughs> 때리는데 발 조금만. 다시.